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정치 비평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 어, 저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중앙정치에 관여하는 에스엔에스 안 쓰겠다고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과거에도 평론 은퇴 선언을 했었고 잠시 그래픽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저게 빠진 게 있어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한 번 더 은퇴 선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사건이냐면 노무현 재단에 계좌 추적됐다는 허위 발언을 했다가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고소를 당했잖아요.
아. 그,
그래서 결국에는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도 되고 민사적으로도 삼천만 원 배상이 확정이 됐는데 이때 이제 형사적으로 결론이 나기 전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공개적으로 사과문을 냅니다. 그러면서 저의 잘못에 대한 모든 비판을 감수하겠습니다. 정치 현안에 대한 비평은 앞으로도 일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아.
그런데 또 이런 발언을 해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고 있는 것이고, 사실은 유시민 전 이사장의 이 내재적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얻기 어렵고 사실상 관심법 아니냐 이런 논란도 불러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당시 본인의 사과문에 이걸 예견한 듯한 문장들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 말과 글을 다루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으로서 기본을 어긴 행위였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비평의 한계를 벗어나 정치적 다툼의 당사자처럼 행동했습니다. 또 과도한 정서적 적대감에 사로잡혔고 논리적 확증 편향에 빠졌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당시 사과문의 내용이거든요. 지금 설난영 씨에 대해서 최근 했던 발언과 비교해보면은 결국엔 유시민 전 노무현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평은 늘 일관된 패턴과 한계가 있어왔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